지금 삼성이 그때 사월 십이일인가요? 그 당시 어떤 그 공, 공사를 몸으로 저항하는 사람들을 강제로 이동시키면서 좀 상처가 나고 이런 상황이 법률적으로는 폭행 내지 상해가, 상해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마을 주민들이, 근데 마을 주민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이나 관계자들을 고소도 하지 않았는데, 소위 삼성의 지금 무창이죠? 하청, 그 협력업체가 지금 마을 주민들을 다 업무방해 형태로 마을 주민들하고 활동가들을 고소했거든요.
협력업체.
그래서 이제 마을 주민들도 그렇게 되면은 삼성을 우리가 고소할 수밖에 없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쨌든 간에 삼성이라는 게, 어, 지금 우리, 우리나라의 최고의 기업이고, 그러한 기업이 어떤 삼성이 국민을 폭행했다, 그 이미지 자체도 굉장히 이건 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감안하셔서 앞으로 이런 물리적인 충돌은 가능한 한 없도록 해주시고, 또 하나는 그 협력업체들의 고소고발 형태는 만약 그들이 취하지 않았을 경우는 계속 법적인 분쟁으로 이제 마을 주민과 삼성과의 어떤 그 형사 고소고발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되고, 또 저희들도 기자회견을 했습니다만은 실상을 조사해서 만일 법적으로 폭행이라든지 상해라는 것이 인정이 된다면은 고소고발 조치도 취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기 때문에 고소고발 조치를, 취하 조치를 하지 않았을 경우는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상호 그런 식으로 이렇게 물리적 충돌이 일어나고 어떤 대립관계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부분이 원만하게 좀 풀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그건, 예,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선은 저희가 이제 차량 진입을 하고 장비 진입을 하는 과정에서 그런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에, 일단 차 밑에 들어가면은 저희는 안전사고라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작업자의 안전도 저희가 상당히 지금 저 중시해서 신경 무지하게 쓰지 않습니까? 모든 저 건설회사가요. 그런데 외부 사람이에요. 저희 작업이랑 관계없는 분들이 차 밑에 들어와 있다는 것은 그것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을 빼낸 거지, 이거 폭행하고 뭐 그럴 어떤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게 정당 행위에 해당하느냐 또는 일종의 자력구제가 허용되느냐, 이거는 이제 법률적으로 좀 더 평가하고 판단받아야 될 문제고, 근데 분명한 거는 현행법상 자력구제는 허용되지가 않습니다.
안전사고 그렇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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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막고 있는 데에 비해서 뭐 어떤 법적인 조치를 취하면서 풀어가지 않고 실력 행사하는 거는 문제가 되거든요, 어떤 형태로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과연 정당행위인지 아닌지는 사실 좀 더 법리적 검토가 필요하겠지만 분명한 건 문제가 될 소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런, 그런 것이 있고, 그리고 한 달에 약 삼십일억 원 정도 해군이 이제 공사가 중단되면 한 달에 약 삼십일억 원 정도 손해가 본다는데 그게 맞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누가 손해를 보는 겁니까? 삼십일억 원 손해를 본다고 하던데.
어느 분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해군에서요, 공사가 중단이 되면, 아, 하루, 하루 한 달에 삼십일억 원이라고
하루에
아, 하루에
그러나요?
하루에 일억.
하루에 일억.
일억씩.
하루에 일억씩 삼십억 원 정도의 손해를 본다고 하는데 그게 맞는지, 그리고 손해를 본다면 누가 손해를 보는지.
아, 우리가 이제 그 집, 집, 아니, 아니, 지체 보상금을 갖고서 그, 저희가 이제 그 공기가 계약 공기 내에 못 끝나면 하루에 영 점 일 퍼센트의 보상을 전체 공사 규모를 내야 된다.
시공업체가 봅니까? 해군이 봅니까? 어디가 봅니까? 예, 예. 아, 하루에 영 점 일 퍼센트요?
그래서 그것이 저희가 이제 삼천억이기 때문에 저희가 하루에 삼억 정도, 예, 그렇게 된 거고요.
삼천억이기 때문에 하루에 삼억 정도.
대리비 이제 이공구 같은 경우는 이억, 이천만, 이천만 원, 이억이니까 이억 정도 이렇게 된 겁니다.
음, 그러면은 그 사실상 예.
현재 발생하는 것은 하루에 뭐 삼억씩 발생되는 건 아니고요.
아니고요.
현재로서는. 예.
예, 그러면 한 가지만 더 묻겠습니다. 그 지체상금을 이야기했는데 예를 들면은 뭐 지체상금이란 건 기본적으로 공사업체의 귀책사유로 인해서 발생하는 거잖아요. 근데 주민들이 물리적으로 저항함으로써 불가피하게 이렇게 공사가 연기되고 그런 부분들은 귀책사유가 아니기 때문에 책, 그 손해배상 문제에 있어서 달리 판단할, 이 지체상금 배상 문제에 있어서 달리 판단할 여지도 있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거는 이제 그때 상황이 발생을 하면은 발주랑 상의를 해가지고 그것이 지상금 되는 부분이냐, 어느 정도 또 이 주민들에 의해서 이런 그 민원 문제 때문에 공기 연장이 되느냐 하는 부분은 그때 상황이지 지금 판단할 수 있는 상황.
예. 예. 아니냐. 그럼 만약 민원 문제 때문에 공기 연장이 가능하다면은, 가능하다면은 삼성 측에서는 손해볼 게 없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해군에서 좀 공기를 연장해 준다면 지체상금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테니까.
지체상금에 대한 손해는 없지만은 이제 간접비에 대한 저희가 실제로는 이제 백 일 만에 끝나야 되는데 만약에 백십 일 됐다 그러면 십 일 동안에 이런 운영비라든지 인건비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이제 손해를 보는 거죠.
네.
그것은 또 그 금액이 아니고 좀 더 적은 금액으로서 이제 손해를 보는 경우는 있습니다.
공사가 만일 좀 늦어진다고 해서 무슨 해군의 사업에서 좀 지장이 있거나 그런 건 있습니까?
그건 제가 판단할 수는 없죠.
그 어쨌든 간에요.
그건 제 판단.
사업적인 거는 예, 예.
어쨌든 간에 법적으로 하자가 없다. 공사를 진행하는데 해야 되고 그런 말씀하셨는데 어, 지금 국회가 나설 예정이에요.
예. 예, 예.
국회는 입법기관입니다.
예.
법도 바꿔요. 현, 현재 법도. 그리고 어, 제주도 의회가 나섰어요. 이 문제를.
예.
예. 어, 지금 어쨌든 과거에 결정된 모든 것들을 재고하자는 그 목소리들이 정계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 주지하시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기소, 기존의 결정도 다시 번복될 수 있어요.
예, 예.
그 점까지도 잘 어, 생각하셔서 물리적 충돌 어, 자제하셔야 되고요.
예. 예. 그거는 뭐 잘, 예, 알겠습니다.
그럴, 그런 일이 더 발생할수록 사실은 이 문제를 문제시 삼는, 현재까지 결정된 부분 문제시 삼는 부분들이 더욱 정당해집니다. 더 크게 지금 강행, 예, 공사 강행하는 것들에 대해서 더 비판하고 이렇게 할 거거든요.
예, 많이 봐왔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충돌을 하시는 건 옳지 않아요. 그리고 기존에 부적절하게 발생한 일들 관련해서 어, 이러한 상황을 좀 판단하셔서 시급하게 좀 상, 이렇게 위에다 좀 올리시고요. 요청하셔서 좀 취하하는 게 어차피 취하될 거예요.
예, 예. 예.
정치권이 국회가 나섰는데 그냥 그, 그대로 가실 수 있겠어요?
그 제가 이제 판단할 사항 아니고 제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그 이제 위원도 그렇게 계시지만 일단은 그 어떻게 보면 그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 현재 어떤 공사를 가지고 즉 민원을 제기해서 문제로 이걸 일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사업적으로 이걸 하지 말라는 이제 주.